머슬맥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건 뭐야?
꿀귤입니다. 꿀귤.
넌 뭐야?
아, 저 먹으려고요.
음. 네, 여러분. <laughs> 음, 근데 달긴 달더라, 그 귤이. 먹어봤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음, 달긴 달더라고요. 이게 꿀귤이 맞긴 맞습니다. 자, 오늘은요 무분할 삼 일차입니다. 어, 이제 무분할 이제 일주, 일주일에 세 번 운동하는, 어, 계획으로 매번 이제 분, 같은 부위를 운동하지만 매번 조금씩 달라지는 루틴으로 구성을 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일차 부위가 조금 달라져요. 하체, 가슴, 어깨, 등, 그리고 복근까지. 이제 팔이 빠졌죠. 너 왜 그래?
눈에 뭐 들어갔어?
여러분 진짜 <laughs> 너무 죄송한데요. 진짜 지랄도 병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그렇게 구성이 돼 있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을 이제 저번에 슈퍼세트로 묶어서 구성을 했었는데, 어, 오늘은 어깨와 복근을, 어, 컴파운드 세트로, 그러니까 복합 세트로 묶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만 있어?
맞습니다.
표정이 왜 그래?
아니, 귤 달아갖고.
네, 여러분, 자 그러면 <laughs> 자 운동하러 가시죠.
가시죠.
좀 짜증날려 그래 나 진짜.